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발 보시고 나서 후회할 일 없으니까 고민하지 말고 무조건 하세요. 제가 또 실링팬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실제로 고객님들과 미팅할 때마다 이 실링팬을 추천드려요. 근데 사용해 보신 분들은 오히려 먼저 실링팬을 설치해 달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반면에 사용해 보지 않으신 분들은 항상 물어보세요. 그거 하면 비싸지 않아요? 위험하지 않아요? 청소하기 힘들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실링팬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실링팬 불편한데 왜 써? 라는 인식이 실링팬이 정말 좋구나 라고 바뀌어요. 그렇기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도 강추드리고 싶습니다. 인테리어에 들어가는 어떤 것이든 장단점이 있기 마련이고 개개인의 취향에 따라 선택이 되어지는 건데, 실링팬은 이 기능적인 면에서 좋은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대부분 사람들이 사용한다고 생각합니다. 제 공사 현장에서도 늘 설치하는 실링팬이지만 실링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또는 안 써보신 분들을 위해, 또는 거실에만 설치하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실링팬의 장점과 단점 같지 않은 단점 쉽고 간략하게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음이 발생할 수 있다. 근데 요즘에는 무소음 제품도 많이 나오고 저품질 제품만 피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낮은 천장에는 설치가 어렵다. 요즘에는 낮은 층고를 위한 실링팬 제품도 많이 나오고 있는 추세고, 이 실링팬 높이가 보통 200 정도 되는데 천장 높이가 2200, 2300만 돼도 집에서도 많이 사용합니다. 세 번째, 청소가 힘들다. 에어컨은 이 전문가한테 맡겨야 되고, 전문가한테 맡기게 되면 또 돈이 들어가고, 실링팬 청소가 이 선풍기 청소보다는 쉽습니다. 왜냐? 실링팬은 남편시키면 되거든요. 저도 집에서 청소 안 할 것 같이 생겼죠? 아니에요. 저도 집에서 번거로운 부분은 제가 다 청소를 합니다. 이렇게 보면 이 실링팬은 단점을 딱히 찾기가 힘듭니다. 다음으로 실링팬 장점. 첫 번째, 인테리어 효과를 누릴 수 있다. 거실에 실링팬을 설치한 것과 실링팬 설치 안 한 것을 비교해 보시면 기능적인 면이 아니더라도 포인트로 공간의 디자인이 더 부각되어 보입니다. 두 번째, 환기가 잘 되고 곰팡이 예방에 효과적이다. 이 실링팬을 돌리게 되면 그 공간에 있는 공기가 안 닿는 곳이 없어서 이 곳곳에 바람에 닿기 때문에 습기가 한 곳에 몰릴 일도 없습니다. 세 번째, 냉난방 효율이 좋고 비용이 절감된다. 이 실링팬의 에어컨 자체를 대체할 제품은 아니지만 에어컨 키는 기간이 짧아지고 실링팬을 킨 상태에서 에어컨을 킨다면 오랜 시간 키지 않아도 더 빠르게 시원하고 더 빠르게 따뜻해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천장에 설치되기 때문에 선풍기처럼 바닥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다. 보통 바닥 청소를 하게 되면 선풍기 자리도 치워서 청소기 밀고 닦고 해야 되고, 특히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더더욱 조심해야 하는 선풍기가 천장으로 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실링팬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써본 사람은 절대로 후회하지도 않고, 후회한다 하더라도 오히려 다른 곳도 더 설치할 걸 정도로 후회하죠. 근데 이 실링팬을 인테리어 할 때 같이 하면 비용 차이가 끽해봐야 제품값 차이인데, 인테리어를 안 할 때나 하고 나서 해버리면 비용 차이가 만만치가 않아요. 왜냐? 인테리어 공사는 하는 김에 설치하면 얼마나 추가가 되겠어요? 실링팬 배선, 보관 하는 김에 해야 더 저렴하게 먹힙니다. 큰 작업도 아닌데 더 받아먹으려는 업체들이 약발이인 거지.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발 보시고 나서 후회할 일 없으니까 고민하지 말고 무조건 하세요.